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녹화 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레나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방금 올라간 동영상에서 나이트메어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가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 유튜브가 다른 게 켜져 있었네요. 아무튼 그랬더니 구독자분께서 무속성으로 사용해서 안 들어가는 거라고 다른 화살을 써보라고 해서 다른 화살으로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. 아레나는 8분 내에 클리어를 해야 아레나 포인트를 20점을 줍니다. 아까 문제가 생겼던 게 바로 이 나이트메어를 처치하는 과정에서 화살이 들어가질 않아서 너무 당황했거든요. 근데 이제 화살을 바꿨더니 와, 잘 들어가네요. <laughs> 진짜 이렇게 하면 해결되는 부분이었네요. 저는 이걸 왜 몰랐을까요? 여기서도 안 들어가더라고요. 얘네들도? 얘네들도 되네. 이게 진짜 속성이 중요하다라는 걸 깨닫습니다. 그래서 별의 별 거를 다 도전을 해봤거든요. 덫을 설치해서 한번 때려볼까 했더니 덫도 안 돼. 그래서 폭발하는 덫을 설치했더니 그제서야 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최선인가 했더니 최선은 다른 곳에 있었네요. 지금 빨래를 돌리고 있어서 잡음들이 되게 많이 들어갈 거예요. 그래도 이거는 빨리 할 수 있으므로 빨리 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클리어 이번에 더 빨리 할 수 있겠는데요. 뿌띠를 4마리가 여기에 있어서 몰아서 때려주면 끝납니다. 남쪽으로 가고 여기는 모든 몬스터를 처치해야 돼요. 아, 이거는 또 제가 안 되네. 이게 몬스터별로 속성이 다르다 보니까 안 맞는 애들이 꼭 한 명씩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. 아, 다 맞았네요. 무속성은 아예 안 맞는 애들이 있나 봐요. 퍼실은 잘 되려나? 불화살이라 안 될 수도 있어요. 얘네들이 속성이 물속성이기 때문에 그래도 다 잘 죽었네요. <laughs> 굉장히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은데 벌써 왕이다. 북쪽 출구로 탈출하라 하네요. 얘는 얘 한 마리만 몰아서 잡아야 된대요. 한 방에 하면 끝나요.
이거 몇 번 한 번 헹궜어?
네.
어휴, 온 집안에 인삼냄새.
하면 끝.
삼계탕 냄새가 진동.
안녕.
얘한테 교환해서 파란 선수 말고 1.